드디어 이제 무자본 트저가 시작한 지 이제 칠 일차네요. 칠 일차. 초보 슈퍼 쓰고서 이제 칠 일 만에 삼만 이피를 모았습니다. <laughs> 이렇게 삼만 이피를 모았죠. 예, 삼만 이피가 원래 더 빨리 모였어야 됐는데 요거 팔 등급짜리 두 자루를 사면서 육천 이피를 써버렸죠. 삼천 이피씩 해갖고. 그래서 요거 때문에 조금 늦어졌는데 어설트는 진짜 많이 뛰었죠. 지금 입장권 조각이 몇 개죠? 삼백팔십오 개. <laughs> 입장권을 삼백팔십오 개를 모으면은 무자본 트저가 이제 그 이피가 삼만이 모입니다. 그래서 어설트 사백 번 정도만 하시면 되거든요. 금방 합니다. <laughs> 사백 번 정도만 하시면 되기 때문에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금방. 네, 그래서 이거를 해서 이제 십 등급 저격 한 자루 뽑고 그거를 이제 전문까지 강화를 할 겁니다. 그리고 어설트 도는 동안 이제 백일 레벨부터 백일 레벨부터 이제 그 돈을, 아, 포상을 다 돈으로 돌렸죠. 백일 레벨부터 장사 같은 거 아무것도 안 하고 포상만 돈으로 바꿔갖고 천구백사십칠억이 모였고, 레벨은 지금 이제 백구 레벨이 됐습니다. 백구 레벨. 포상을 이제 경험치로 한 번도 안 돌리고 백일 레벨부터는 무조건 다 돈으로 돌렸거든요. 그렇게 해서 찍은 게 무자본으로 백구 레벨 요런 식으로 되네요. 그래서 지금 이제 삼만 이피로 십 등급 무기 교환권 하나 사고 그걸로 이제 저거까지 지를 겁니다. 전문 업글까지 시공이랑 패러까지 하고 가자고요. <laughs> 그러기엔 너무 저거 하지 않나요? 아무튼 네, 요것도 실수로 십 등급 무기 교환권 사야 되는데 방패 교환권 사시는 분 조심하세요. 이거 가끔 방패 교환권 사시는 분도 있거든요. 우리는 빨간 색깔 무기 교환권을 사야 됩니다. 그래서 삼만 이피랑 백만, 천만, 억, 십억 사는데도 십억이란 돈이 들어가네요. 이렇게 해서 네, 삼만 EP 모였던 게 깔끔하게 십일 이피밖에 안 남죠. <laughs> 정말 아무것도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수중에 남은 거라고는 십 등급 교환권 하나랑 그 다음에 이제 천구백억이라는 돈 조금. <laughs> 정말 인간 승리입니다. 인간 승리. 이거는 무자본으로 십 등급 교환권을 한 번 더 모아봤지만 진짜 사람이 할 짓이 못 돼요. 뭐라고요? 장인을 띄우라고요? 정신 나간 소리 하지 마세요. <laughs> 지금 일주일을 돈을 모았는데 그거를 장인 저격을 지르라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큰일 날 소리를 하시네. 음, 교환이 어딨지?
아, 여기가 아니구나. 공삼 년으로 가야 되네요. 일주일 열심히 했는데 뜨면은 진짜 방송 천재겠죠? <laughs> 이게 뜨면은 진짜 방송 천재가 되겠지만은 절대 뜨지 않을 거기 때문에 지르지 않겠습니다. 그런 헛짓거리 하지 않겠습니다. 무자본이 무슨 장인 명인질입니까? 불결질 하는 것도 지금 돈 아까워 죽겠는데. 그래서 씨엘 아이템, 장비 교환, 무기, 십 등급. 여기서도 잘 눌러야 되죠. 또 딴 거 누르면은 멸망입니다. 여기 우리는 바렛이라고 써진 저격총을 받으면 됩니다. 그래서 엠 팔십이에 네, 바렛 받으면은 이제 십 등급 저격이 한 자루가 이렇게 생겼네요. 아, 멀고 멀었다 진짜. 십 등급 저격은 일단 그 자체만으로도 데미지가 오만 오천이나 나오네요. 지금 제 거 <laughs> 팔 등급짜리 전문 업글에다가 강화까지 한 건데 육만 데미지란 말이죠. 근데 십 등급은 강화 안 해도 오만 오천 데미지가 나오네요. 뭐 아무튼 네, 이제 강화를 하러 가봅시다. 십 등급 저격을 드니까 조금 무게가 나가서 무거워지네요. 이제 더 힘들어진 것 같은데 돌아다니기. 그 다음에 캐릭터에서 총몸 가지고 있던 거를 좀 거래로 옮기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일단 돈까지 다 옮길 거예요. 이거 이거 돈은 오천이백억인데 제가 근캐 무자본으로 할 때 모았던 이피를 다 용광주로 해서 열심히 파는 거거든요. 그래서 팔아서 만든 돈이죠. 그래서 요 돈까지 이제는 다 옮겨서 트리플 저격에 그냥 다 돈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십 등급짜리 이제 두 자루는 아마 돈으로 그냥 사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옮기고, 네, 요렇게 이제 칠천이백억이라는 돈이 생겼는데 요거 요렇게 할 것 같고, 그 다음에 무자본이니까 무조건 이거는 이제 업글 할 때 앱솔루트로 해야 되죠. 돈이 많이 들더라도 앱솔루트로 하는 게 정답입니다. 괜히 그냥 질렀다가 터지면은 답이 없어요, 더.
그래서 전문 총몸은 일단 넣어놓고 안 쓰는 건 숙련 하나, 초보 숙련 전문, 그 다음에 총열까지 초보 숙련 전문. 철갑탄은 지금 없는데 나중에 철갑탄 사서 하겠습니다. 트저는 진짜 해보니까 너무 캐릭터가 좋아서 이제 용병, 제가 원래 모리 용병 캐릭을 했었는데 본캐는 그거를 정리하고 나서 이제 무자본으로 계속 게임을 하고 있었단 말이죠. 근데 요 캐릭터는 계속 해볼만 하다고 느껴져 갖고 일단은 계속 진행을 할 겁니다. 일단 초보 앱솔루트 하는데 십억이 들어가네요. 십억. 이래도 네, 그냥 질러야죠. 초보 업글만 해도 데미지가 육만이 됩니다. 육만. 이런 데미지가 높은 총들을 강화를 하고 이렇게 쓰는 게 좋은 거지, 그 강화가 되는 것도 데미지가 좋은 총을 강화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백 퍼센트 앱솔루트로 해서 계속 지를게요. 그 다음에 숙련 업글 하는 데는 이십오억이 돈이 들어가네요. 그래서 숙련 업글 하면은 데미지가 칠만 천이나 됩니다. 칠만 천. 그래서 숙련까지 업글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전문. 전문은 업글 하는데 이제 칠십육억 들어가네요. 칠십육억. 그럼 아까 시청자분들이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거의 앱솔루트 업글 비용만 한 백억 정도 들어가는 거거든요. 네, 업템이 괜히 일반으로 실행했다가 터지면은 더 난리가 나니까는 그냥 이렇게 지르겠습니다. 그래서 전문 저격총이 됐는데 거의 총 데미지가 팔만 삼천 가깝게 나오죠. 팔만 삼천이나 가깝게 나오기 때문에 음, 데미지가 사실상 엄청나게 차이가 많이 나죠. 와, 육십일만 데미지 나오네요. 인벤토리에서. 인벤토리에서 데미지가 육십일만. 어마어마한데요. 음, 그리고 총열까지 그냥 업글 다 하겠습니다. 맞아. 초속전 이것도 그냥 앱솔루트로 할게요. 백억 돈 쓰지만은 <clears throat> 그냥 하겠습니다. 귀찮으니까 돈으로 찍어 누릅시다. 무자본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laughs> 그래서 무자본으로 이백억을 더 써서 어, 전문 몸체랑 일단 총열까지는 업글을 했죠. 그래서 치명타율은 총 꼈을 때 사십삼 나오고 데미지는 육십일만 정도 나오네요. 일단 요런 식으로 나오는데 요거 강화까지 해볼까요? 강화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어차피 십 등급을 계속 써야 되니까 강화를 해야 된단 말이죠. 옛날에 강화 재료가 어딘가 캐릭터에 있을 건데 일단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십 등급 무기 강화가 어딘가 있을 건데 없나? 음, 일단 지금 바로는 못 찾을 것 같으니까 네, 나중에 그건 합시다. 아무튼 무자본으로는 일주일 정도 어썰트 뺑뺑이만 뺑이 쳐서 이렇게 십 등급 무기 교환권 한 자루를 사서 이제는 이벤트 무기가 한 자루 사라져도, 요 장인 무기가 사라져도 팔 등급 두 자루랑 이제 십 등급 한 자루로 해서 트리플 저격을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데미지 차이가 갭이 너무 큽니다. 팔 등급 데미지 할 때는 사십사만에서 사십칠만 정도 나오는데 십 등급으로 바뀌면은 육십만 데미지가 나오기 때문에 조금 데미지가 많이 차이가 나죠. 음, 그리고 심지어 십 등급은 탄창도 다르네요. 종류가. <laughs> 오십구 경 라이플탄 일반탄을 써야 되네요. 탄창을. 맙소사. 이러면은 탄창을 두 종류를 다 들고 다녀야 되네요. 아니, 음, 탄창을 두 종류라. 탄창이, 네, 이천 발짜리 이제 저게 있네요. 탄창이. 아, 근데 무게가 어마어마하네요. 맙소사. <laughs> 이거 천 발짜리가 여태까지 무게가 백삼십이었는데 십 등급짜리는 총기 그냥 이천 발짜리는 삼백사십이고 천 발짜리도 이백사십이나 무게가 되네요. 이러니까 무자본이 게임을 하기가 힘든 거죠. 이런 총알 하나 들고 댕기면은 무게가 너무 많이 나가갖고 이동이 힘들단 말이죠. 그래서 슈퍼 프리미엄으로 오토바이가 없으면은 이런 걸레 같은 속도가 나온단 말이죠. 지금 스케이트보드 타고 구십이거든요. 근데 스케이트보드 내리면은 완전 이거 구데기입니다. 구데기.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총이 계속 바뀌면서 이렇게 쏘게 될 수 있는 거죠. 음, 일단 이동 속도는 네, 이렇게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십 등급 무광 할 때는 나중에 또 영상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 캐릭터는 이제 슈퍼 프리미엄도 지르고 네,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벌은 돈이 있기 때문에 이 돈을 뭐 팔아서라도 슈퍼 살 돈을 마련을 하면서 게임을 하면 되니까는. 그리고 슈퍼 프리미엄은 지르고 나서 내가 필요 없는 구성품들을요 다 판매를 하시면은 돈이 어느 정도 수급이 됩니다. 요거 숫자 없는 슈퍼 프리미엄을 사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만 천 원 캐시를 돌려주는데 만 천 원 캐시로 알송 상자 요거 사갖고 요거를 이엘로 팔면 되죠. 아니면 뭐 용병 패키지 같은 걸 파셔도 되고 불무 패키지를 팔아도 되고요. 그래서 만 천 원 캐시 받는 걸로 요거를 팔고 나머지 팔 수 있는 캐시템들도 다 팔면은 돈이 그렇게까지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슈퍼 프리미엄에. 그래서 그런 식으로 나머지 필요 없는 거 팔면서 슈프를 아마 지르시면 좀 부담이 적어질 겁니다.